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이번 기사는 좀 많이 흥미롭게 여러 가지를 좀 갖고 오긴 했는데 첫 번째 먼저 기사부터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이 미국 정치권에서 나온 그런 뜨거운 뉴스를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취임식을 앞두고 그를 열렬히 지지하는 한 의원이 비트코인, 솔라나, 엑스알피 같은 암호화폐를 대량으로 매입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 그냥 흘려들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과 암호화폐 시장에 힌트가 어, 숨겨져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트럼프의 찐팬 의원입니다. 과거에 이 사람은 트럼프의 이름을 딴 어, 공항 명명 프로젝트까지 어, 추진할 정도로 열렬한 지지자였죠. 그런데 이번 암호화폐에 관심을 보이면서 취임식 직전에 비트코인, 솔라나, 엑스알피를 어, 대량 매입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투자로 보이시나요? 저는 이걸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을 암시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암호화폐를 샀을까? 정치인들이 이렇게 대놓고 암호화폐를 매입한 건 어떤 의미일까요? 자, 그 중에 어, 몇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어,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규제 완화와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트럼프의 이 경제 전략과도 맞물려 있는 것 같은데 어, 전통금융 시스템 대신 새로운 자산 시장인 이 암호화폐의 무게를 실어서 미국 경제의 새로운 활력을 그렇게 불어넣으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르고요. 어, 세 번째가 이제 시장 주도 상승인 것 같습니다. 트럼프와 관련된 인물이 비트코인, 솔라나, 엑스알피를 매입했다? 이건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굉장한 충분한 메시지겠죠. 어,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의 흐름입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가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간주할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 준비금 확대 같은 정책이 나오면 비트코인 가격은 다시 큰 폭으로 오를 수 있겠죠. 여기에 솔라나는 기술력과 이 생태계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 중이고, 엑스알피는 에스이씨 소송 종료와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겹쳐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이 시점에 정책적 이 지원과 규제 완화가 본격화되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굉장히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도 무조건 주의할 점은 항상 존재하겠죠. 정책 속도인데 정책이 발표된다고 바로 시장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기대와 이제 현실 사이에서 조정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정치적 이벤트는 사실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항상 이 리스크 관리에는 꼭 전략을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십이조 순유입에 대한 기사로 이어갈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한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공유방의 가장 큰 장점은 해외 정보를 가장 빠르게 입수할 수 있는 건데요.
다른 곳에서 정보가 나오기 전에 이 방에서는 이미 현지 트레이더와 해외 리서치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리된 최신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엑스알피 관련 소식이 해외 트위터나 주요 뉴스에서 막 올라왔을 때 여러분은 그 정보를 이미 공유방에서 확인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장이 얼마나 빠르고 변동하는지 아시죠? 오 분의 차이가 수익률의 차이를 만든다는 걸 느끼실 거고요. 막연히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것과 누군가가 중요한 포인트를 딱딱 정리해서 알려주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초보 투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겠죠. 그리고 시장에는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항상 있는데 공유방에서는 그 상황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바로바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 가격대를 주목하라. 지금 차트에서 강세 신호가 나왔다. 이 구간이 돌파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의 피-, 실시간 피드백이 여러분이 혼자 판단할 때의 리스크를 줄여줍니다. 공유방에 입장하면 단순히 정보만 얻는 게 아닙니다. 궁금한 점을 바로 물어보시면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음, 무료 전자책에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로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편, 어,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편으로 나눠져 있고요. 디테일하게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어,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그렇지 엘리어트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필수적인 요소와 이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그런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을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이 투자 습관을 완전히 바꿔보세요. 혼자 하는 막막한 투자에서 벗어나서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기반으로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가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인데요. 두 번째 기사에서는 어, 리플과 솔라나 기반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인데 여기에 최대 이십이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판을 짜게 할 이 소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제이피모건이 최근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했었는데요. 어, 리플과 솔라나 기반 이 상장지수 상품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무려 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이조죠. 이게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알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어, 리플과 솔라나가 그 선두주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데요. 여러분, 이게 단순한 호재일까요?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혁명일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티에프 출시 후보로 왜 리플과 솔라나가 주목받았을까? 사실 그 이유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사실상, 어, 승리를 거두면서 규제 리스크를 거의 해소했죠. 이제 엑스알피는, 어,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제도권 이 중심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이 빠른 거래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그리고 디앱, 이 생태계 확장으로 엔에프티와 이 디파이 시장의 이 최강자로 자리를 잡고 있죠. 이런 강점은 기관 투자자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과 솔라나 이티에프가 실제로 출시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떠한 변화가 생길까요? 아, 자, 첫 번째로는 유동성이 폭발할 겁니다. 이티에프 투자자들이 더 쉽게 암호화폐에 접근할 수 있게 만드는데, 이건 리플과 솔라나 이 거래량과 이 가격 상승을 촉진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기관 투자자 대거 유입입니다. 이제 개미 투자자들만 암호화폐를 사는 게 아닙니다. 월가의 거대 자금이 리플과 솔라나를 향해서 흘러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다른 알트코인들에게도 호재. 리플과 솔라나 이티에프의 이 성공은 다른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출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시장 전체의 성장과 제도화를 가속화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은 많겠죠. 무조건 낙관은 금물입니다. 이티에프 출시와 관련된 몇 가지 리스크도 함께 볼 건데, 어, 첫 번째로는 이 규제 리스크예요. 각국의 규제 상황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티에프 승인 여부는 국가별 이 정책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시장 변동성이죠. 기대감이 커지면 변동성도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급등에 휘둘리지 말고, 어, 신중하길 부탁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투자 다각화죠. 리플과 솔라나가 유망하더라도 이 한 자산에 집중 투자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포트폴리오를 분산해서 리스크를 줄여야 됩니다. 자, 마지막 기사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기사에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예측한 리플의 가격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과연 일월 말에 이 점 칠 달러를, 어, 돌파를 할 수가 있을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이 핀볼드에 따르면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일월 삼십일일 엑스알피 가격을 이 점 칠 달러로 예측을 했습니다. 어, 이건 다양한 기술적 지표를 분석한 결과로 엑스알피의 강세 흐름을 전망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등 다양한 기술적 지표를 기반으로 이 예측을 수행을 합니다. 하지만 시장의 변동성과 예측의 정확도를 고려할 때 에이아이의 전망을 참고 자료로 활용하되 절대적인 판단 기준으로 삼는 건 주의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지난해 십이월 초 이 점 칠일 달러를 기록한 이후에 상승세가 둔화되면서 조정을 겪었지만 이번 달 에스이씨의, 어, 소송 관련 항소 서류 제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 그리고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사임 등 여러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이러한 변수들을 고려할 때 엑스알피가 이 점 칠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항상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겁니다. 자, 꼭 알고 가자. 이 주의사항이죠.
어, 여기에는 사실 몇 가지 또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이 기사에도 시장 변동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어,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에이아이 예측은 참고용으로 활용하되 다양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신만의 투자 전략과 원칙을 세우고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무리 강조하고 똑같은 얘기를 한다고 해서 지루하게 들으시면 안 돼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리플과 솔라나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과 어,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예측한 엑스알피 가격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건 단순한 알트코인 호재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가 바뀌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티에프의 등장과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 어, 투자 방식을 어떻게 바꿀지, 과연 리플과 솔라나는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신중함과 자기 주도적인 판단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 의견 공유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어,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